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국산 마늘쫑이 나왔더라고요. 마늘쫑 무침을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깨끗하게 세척된 마늘쫑 한 단인데 450g에서 한 500g 정도 됩니다. 그리고 통마늘 10알 필요합니다. 마늘쫑 먹기 좋은 크기로 한 3cm 정도 이렇게 해서 잘라주세요. 제가 일부는 썰어 놨었거든요. 통마늘도 10알 편으로 썰어주세요. 썰은 마늘쫑은 펄펄 끓는 물에 소금 넣고 해서 살짝 데칠 겁니다. 그리고 물기를 쫙 뺄 겁니다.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깨끗하게 세척한 썰어 놓은 마늘쫑 다 넣어줍니다. 살짝만 한번 데쳐주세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아삭아삭하거든요. 자, 불을 끄고 찬물로 한번 헹구러 갑니다. 찬물에 데친 마늘쫑 살짝 이렇게 헹궈서 건져냅니다. 이렇게 다 건져내 주세요. 그리고 물기를 쭉 빼줍니다. 또 키친타올에 이렇게 올려서 물기를 좀 빼주세요. 물기를 닦아내줍니다. 마늘쫑 무칠 양념 준비할게요. 고추장, 집에서 만든 고추장 큰 2스푼입니다. 여기에 진간장 1스푼만 넣어줄게요. 국간장 1스푼입니다. 맛술 2스푼입니다. 매실액 2스푼입니다. 올리고당 3스푼입니다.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 2스푼만 들어갈게요. 그리고 일반 고춧가루 굵은 거 1스푼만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참기름 좀 들어갑니다. 깨 넣어주세요. 기 제거한 마늘쫑을 양념에 다 부어주세요. 그리고 마늘도 다 넣어줄게요. 버무려 주세요. 굉장히 아삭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살짝 데쳐가지고 하나 먹어봤는데 굉장히 달콤하면서도 약간 매운맛이 올라오면서도 굉장히 맛이 좋더라고요. 여기에 참기름 조금 더 들어갈게요. 이 마늘쫑은 알리신도 풍부하고 면역도 높여주고 혈액순환도 좋게 하고 피도 맑게 한다고 하니까 지금 제철이니까 맛있게 이렇게 무쳐가지고 밑반찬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마늘쫑 무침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